85 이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약 85 이하 데미지.
근데 그거 아세요?
네, 뭔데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실험은요. 자, 우리 위도우메이커 여러분들. 자, 위도우메이커 이 게이지 있죠, 기분님.
보기 봅니다.
네, 기분님. <laughs> 자, 위도우메이커가 이렇게 게이지가 3단계가 있어요.
<laughs> 네.
그죠?
맞아요.
예.
화살표가.
예, 화살표가 이렇게 보이면은 3단계가 있는데 맨 끝에 100%가 차면 이게 하얀색 화살표가 딱 뜨면서 이렇게 100% 위력이 되는데 이 위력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일단 먼저 평타를 한번 때려볼게요. 그냥 한 대. 그냥 이게 따발총. 이 한 발당 예, 데미지가 몇인지 한번 볼게요.
잘 세야 돼요, 그거.
자, 몇인가요?
13 달았어요, 13.
13 달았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 궁금증이 있죠? 여기서 바로 자, 바로 이 조준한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연타 때릴 때 데미지가 몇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0%.
네, 0%일 때. 자, 기분이 갑니다.
네.
자, 몇이었어요?
응?
응?
12 달았어요, 12.
12요?
네.
<laughs> 아, 12.
12다. 왜 12가 달지?
아, 이거 한 발이 13인데 이거 한 발은 13이다. 아, 12다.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쏠 거면 줌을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죠, 그죠. 왜냐면은 조준해서 쏘면요.
<laughs>
조준해서 쏘면은 세 발씩 나가거든요. 예.
네.
근데 이거는 한 발씩 나가요. <laughs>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60%쯤에. 톡. 아, 저 뭐라 헤드샷 맞췄어요.
오!
미안해요. <laughs> 다시 할게요.
네. 깜짝 놀랐. 네.
자, 몇인가요, 지금? 한 40에서 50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70, 네, 뭐라고요?
40에서 50%였거든요?
77이 달았거든요, 지금.
77. 자, 지금 몇인가요? 60에서 70 사이거든요?
이거는 또 81이 달았습니다.
네, 60에서 70 사이였어요. 한 85 정도 다는 거네요. 이 1단계에서 만약에 맞추면 85 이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약 85 이하 데미지.
근데 그거 아세요?
네, 뭔데요?
맥크리총 가까이서 맞으면 그냥 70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자, 70에서 80 사이였어요.
이번에는 또 92, 92.
92. 자, 70%에서 80% 사이에요. 이것도.
90 달았습니다. 90.
90. 자, 89%.
와, 몇 달았을 것 같아요?
몇 달러? 한 100 정도?
101 달았습니다.
아, 101. 오,
네.
자, 96%.
정확하게 그걸 기억하세요? 115 달았습니다.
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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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100%를 채우면은 120 달겠죠?
120 깔끔하게.
그죠, 그죠, 그죠. 120이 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 위도우메이커의 게이지에 따라서 데미지가 정말 천차만별, 퍼센트, 그리고 게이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알아가고요.
근데 역시 위도우는 머리를 맞추는 맛입니다.
예.
역시. 어디 가세요?
머리 못 맞출 거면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아!
<laughs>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실험, 자, 위도우메이커 퍼센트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이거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포기부님과 1대1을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어, 뭐야?
저격수야. 내게만.
야, 솔저 세븐식스다.
아유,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우후!
오.
우후!
아, 그렇게 쏘시면 어떡해요?
잘하는 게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